초보자들 배영하는데 자꾸 한쪽으로 당기면 한쪽으로 휘고, 오른쪽으로 당기면 왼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당기면 오른쪽으로 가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잖아. 자, 발차기 펴고 팔 펴고 한번 당기고, 여기서 딱 와서 여기서 세게 당기면 일로 가고, 그래서 여기서 세게 당기면 일로 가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대부분이 손으로만 당기려고 발차기는 안 차고 손으로만 여기서부터 힘을 줘서 당기려고 하니까, 그 다음부터 여기서 힘을 주니까 일로 가고, 그 다음 여기서 힘을 주니까 일로 가는 거야. 그냥 여기까지 오고 그냥 흘려보낸다 생각하고, 처음에는 발차기 위주로만. 자, 이렇게 발차고 아까 팔처럼 가서 여기서 여기까지 와. 그 다음에 보낸다 생각해야지. 네, 처음부터 여기까지 온다 생각하고 보내고. 그렇지. 와. 그렇지. 여기까지 와야지. 근데 여기서부터 힘을 주니까 대부분 이렇게 가는 거야.
음.
그리고 자, 팔 펴고 천천히 한 번 더. 이거 발차면서 팔 펴고 하나 둘 당겨 천천히 둘 당기고, 그렇지. 발 당기고, 발, 파. 올릴 때는 파. 올릴 때는 파.
음.
그리고 자, 세 번째,
올릴 때 잠시만요.
올릴 때 내릴 때 파.
음.
자, 한 번만 여기까지 가. 자, 시작. 자, 올릴 때 파, 올릴 때 파, 파. 발차기 위주로 가야 돼. 뭐든지 발차기 위주로. 발차기 위주로. 자, 스톱. 시작. 자, 올릴 때 파, 올릴 때 파, 파. 발차기 위주로 가야 돼. 뭐든지 발차기 위주로. 발차기 위주로. 자, 스톱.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여기서 손을 이제 3급반 정도 될 때는 손에 힘 주면서 발차기가 흐트러져 버려. 손을 세게 당기려니까 발차기가 어떻게 되냐면, 발차기가 갑자기 가위차기가 돼. 막 세게 차지고
음. 음.
이렇게 놀다가 세게 차려고 막 손으로 세게 당기려고 하면 발이 막 꼬여. 자, 발차기 하는데 지금 발가 지금 그렇거든.
네.
지금 발차기 일정하게 쳐. 일정이 되면서 쭉 가고, 그 다음에 쭉 가고, 쭉 가고, 발차기 위주로 가. 발차기 위주로 바로 가. 올리고, 바로 올리고, 바로 올리고.
너무 손에 너무 힘줘서 세게 당기려니까 내 몸이 발차기가, 내 몸에서 발차기가 이루어지는데 똑바로 차줘야 되는데 하다가 막 옆으로 가버려. 그러니까 이 내 몸에서 안에서 놀아야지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발이 이렇게 가면 안 돼. 그러니까 내 몸이 여기다.
음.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 근데 너무 과도하게 세게 당기려니까 발이 어떻게 돼?
음.
여기로 가고 다시 또 여기로 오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일자가 되되 내 몸에서 일자가 되게 벗어나지 않게. 무슨 말인지 알지? 이해 가?
네.
응. 이해 가죠? 응.
네.
응. 자, 이어서 자, 발차기 일정하게 차면서 시작. 자, 발. 그렇지. 벗어나지 않게. 자, 가고 손 벌리고 팔 계속 일정하게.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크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가야. 그렇지. 좋아. 자세가 딱 나오잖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자세가 확 틀려지잖아. 그게 포인트야. 포인트. 배영하는데 그게 포인트. 발이 내 몸에서 벗어나지 않게. 일자로 가되 이렇게 내 몸에서 일자에서 거기 안에서만 놀아야 돼. 거기 안에서만. 시작. 자, 발. 그렇지. 벗어나지 않게. 자, 가고. 발 계속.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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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야. 그렇지. 좋아. 자세가 딱 나오잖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자세가 확 틀려지잖아.